정말 유명한 제품이죠. 덴마크 명품 cookware 에바솔로 조리도구를 가지고 왔습니다. 국내에선 구하기 어려워서 직구로 많이 구매하셨고 최근까지도 품절이 정말 잦았던 제품이에요. 조리도구 세트라 봤자 많지 않고요. 딱 4가지예요. 그런데 이 4가지 쓰임새가 기가 막히게 똑부러집니다. 서빙 스푼 라지, 서빙 스푼 스몰, 스파츌라, stir. 개별로 소개해드리기 전에 전체적인 특장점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에바솔로 조리도구의 가장 큰 특징은 약간 두꺼운 나무 손잡이랑 앞에 실리콘 처리가 특징이죠. 이 나무는 참나무이고요. 사용하면서 계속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손에 착 잡히는 그런 그립감이 상당히 좋아요. 미끄럽거나 손이 불편하지 않아서 양손으로 이렇게 재료를 섞을 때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은 손일지라도 안정감 있게 잡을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그리고 이 앞쪽 실리콘은 에바솔로를 유명하게 만든 장본인입니다. 중심부는 휘지 않도록 완전 단단하고요. 끝으로 갈수록 엄청 부드러워서 재료를 잘 섞어줍니다. 실리콘이 너무 말랑하면 힘이 부족해서 잘 긁어내는 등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요. 반대로 너무 딱딱하면 섞기에는 좋을지 몰라도 유연성이 부족해서 굴곡 있는 부분은 잘 긁어내지 못하고 대부분 원형으로 되어 있는 냄비나 볼, 그릇 끝까지 깔끔하게 긁어낼 수가 없어요. 게다가 실리콘 색상이 블랙이어서 아이들 카레 해줄 때나 남편 고추장이나 고춧가루 들어간 요리를 볶아줄 때 에바솔로 조리도구는 색배임이 전혀 없어서 너무 편합니다. 즉 우드의 그립감과 실리콘의 믹싱감이 모두 만족스러워서 사용해보신 분들이 원래 명품인 에바솔로를 더욱 명품이라고 부르시게 됩니다. 그럼 이제 4가지 조리도구를 하나씩 설명드릴게요. 가장 추천하고 싶은 건 요 스파츌라예요. 스파츌라는 완전 요물입니다. 온폭한 부분이 없고 평평해서 재료가 고이지 않고 매끄럽게 잘 긁어주거나 재료를 잘 뒤집어주는 게 장점이죠. 끝이 날렵하고 부드러워서 음식 재료 사이사이 쏙 들어가서 가볍게 음식을 드러낼 수 있어요. 길다란 생선도, 부침개도, 계란말이도, 여러 전 요리도, 핫케이크나 식빵도 이 스파츌라 하나로 모두 조리 가능하고요. 고기를 구워도 집게 없이 뒤집기가 가능합니다. 가운데가 단단해서 비올 때 김치전 만드신다면 이 스파츌라로 내용물을 섞고 부침개까지 모두 가능한 만능입니다. 서빙 스푼은 이렇게 스몰과 라지 두 가지가 있어요. 둘 다 너무 잘 씁니다. 재료 볶을 때, 섞을 때, 웬만한 대한민국 요리할 때는 다 잘 쓰입니다. 서빙 스푼은 밥주걱으로 사용해도 될 정도로 중앙 부분은 단단하고 끝부분은 부드러워서 밥도 잘 퍼져요. 그리고 밥을 푼 다음에 밥풀이 남지도 않아서 편리합니다. 특히 두 가지는 양손 볶음 요리할 때 너무 편리하고요. 볶음용 조리도구는 집에 요 두 개만 있으면 전혀 부족하다고 느끼시지 않을 만큼 두 개로 완벽합니다. 스몰은 얄쌍하고 라지는 길이로도 옆으로도 좀 더 통통한 편이에요. 그리고 깊이로도 좀 더 볼록한 편이죠. 떡볶이를 해도 국물 한 방울까지 담을 수 있고요. 죽이나 스프를 끓이면 이 끝부분이 말랑말랑해서 마치 알뜰주걱처럼 벽면까지 싹싹 긁어낼 수 있어서 시원합니다. 멸치 같은 반찬 볶을 때도, 반찬 만들고 그릇이나 용기에 옮겨 담을 때도 한국 요리에서 다루는 대부분의 볶고 섞는 요리에 최적이에요. 서빙 스푼 큰 사이즈는 국물 있는 음식 뜨기에도 커서 좋고요. 카레 같은 점성 있는 음식에는 국자 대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. 뿐만 아니라 서빙 스푼 스몰 사이즈는 베이킹할 때도 잘 사용하실 거예요. 힘있고 견고하기 때문에 반죽도 잘 섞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이 stir는 조리도구 중에서 가장 크고 가운데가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간 형태로 되어 있어서 큰 냄비에서 재료를 섞으시거나 많은 양의 재료를 요리하시거나 양손으로 음식 볶을 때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. 아마 큰 손 주부님들은 이 stir 애정하실 거예요. 에바솔로는 이 끝부분에 홀이 없기 때문에 어디 거시기에는 좀 어려운 도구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세라믹으로 되어 있는 안정감 있는 툴박스까지 같이 구매하시면 보관하기에도 좋지만 부엌에서 시각적으로도 너무 아름답습니다. 보시면 이 중간에 같은 소재인 참나무를 더해서 도구들이 섞이지 않게 구분될 수 있게 만들었고요. 혹시 들고 이동하는 경우에도 이동하기 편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에바솔로 조리도구를 담기에 최적의 툴박스이지만 수저통이나 기타 조리도구를 담으시기에도 훌륭한 디자인입니다. 너무 깔끔하게 명품답게 잘 만들었습니다. 코팅팬, 스텐팬, 법랑 등 다양한 키친 툴에도 상처를 내지 않고 고열에도 안전한 소재가 바로 실리콘이죠. 실리콘의 경도를 중앙에는 단단하고 끝으로 갈수록 말랑하게 설계해서 볶음에도 요리를 뒤집는 거에도 또 긁어내기에도 최적으로 제작했습니다. 거기에 참나무의 그립감까지 더해져서 명품이 더 <laughs> 명품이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불편하고 손에 잘 익지 않은 조리도구는 그만 사용하시고요. 그립감과 믹싱감이 훌륭한 에바솔로 조리도구 4종 준비하시면 앞으로 다른 조리도구에는 눈길 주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. 좋은 건 함께 써요. 감사합니다.